근데 이게 또 운 좋은 사람들은 바로바로 찾거든요, 길을.
네. 네.
근데 이제 운 나쁜 사람들은 제일 마지막에 가서야 찾고 그러죠.
음. 여기 불 지르고 싶다.
여기 나왔다. 방금 가면 쓴 애 보셨어요?
아니요? 아 이게 보여요? 쪼끄매서 안 보이는데. 우와. 에메랄드 나 줘. 뭐야 저 엄청나게 뭐예요? 왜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그러게 뭐 나왔는데 지금? <laughs>
아 싫어. 이들의 돈.
지금 여기 상자가 나왔잖아요.
네. 네.
이 상자가 딱 나왔다는 건 응, 여기 길 아니야 약간 이런 의미예요.
<laughs>
여기까지 오느라 수고했어 하면서 이렇게 그냥 상자 주는 거예요.
돌아갈까요?
네, 돌아가야 돼요. 잠깐만, 롤리님 지금 레벨이 20이라고요?
21 됐어요.
어?
어 레벨업 했네. 또 힘 찍을까요?
그러면 텔레포트를, 잠시만요. 텔레포트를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잠깐만. 오, 찾았다.
아니. 어.
이제 아마 텔레포트를 배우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네, 하시면은 라이트닝 스펠에 그거 한번 하나 줘보세요.
네. 어. 네. 오.
아무 편한 키, 저는 X에 보통 해놓거든요.
음.
X를 하시고 요 앞으로 와서 한번 실험해볼까요? 잠깐만요. 마우스 포인터를 멀리다 갖다 대고 우클릭을 하면
응?
지금 순간이동을 하신 거예요.
어어 너무 멀리 왔어. 어 그러네.
<laughs>
어 몰랐어요. 배경이 똑같아서. 어.
이게 뭐지?
네.
그래서 소서리스가 진짜 키우기가 좋은 게 이제 18레벨부터는 텔레포트를 써서 이런 벽 같은 데를 확확확 넘어다닐 수가 있어요.
어 네.
지금 보면 앞에 다리 있잖아요.
어. 네.
근데 저 다리 말고 그냥 이 물가에 가까이 간 다음에 이런 데에서 굳이 다리 쪽 말고 그냥 그 건너편, 그냥 건너갈 수가 있어요.
어.
다리가 없어도. 이게 마나 소모가 되게 심한 대신에 엄청 빠르게 길을 찾을 수가 있어요, 소서리스가.
그러네.
그래갖고 오늘 롤리님의 활약을 좀 기대해봐도 될까요?
네. 네. <laughs>
<laughs>
저 그럼 어떡해요? 또 찾으러 다녀요?
그래 주시면 좋기는 한데 하실 수 있으시겠어요? 어떻게? 한번.
아니요, 아니요. 못하죠.
<laughs> 저 어제도 술자리 가서 넥스트 레벨 아냐고 엄청 주접 떨었어요.
네. 네. 아.
<laughs> 안 돼요?
그 24살이 2명, 21살이 1명, 그리고 저 이렇게였거든요.
어. 와우. 아 재밌었겠네.
<laughs> 근데 24살 애들 둘은 모른다 하더라고요.
<laughs> 네. 어머, 어머, 어머.
근데 또 21살 그 친구는 안다 하는 거야.
네.
근데 그 안다 할 때 그 표정이 탁 미간을 찌푸리면서 맞아요 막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아, 역시 아는 사람들은 다 진심이구나 약간 그런 생각을 했죠.
아 네. 아. 맞지. 아 너무 예쁘더라고.
노래 너무 좋고.
어 노래 좋고 계속 듣고 있어요.
저도.
어.
근데 저 그거 몰랐는데 이게 원곡이 있대요.
네. 아엥?
모르셨죠, 롤리님도?
네. 무슨 원곡이 있어요? 걔네 자기 노래 리메이크야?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 잠깐만요.
네.
여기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오, 찾았다 찾았다.
샀어? 네.
앞에 여기 기드빈 여기 써있죠, 여기.
네. 어.
이렇게 불을 지르면
네.
뭐가 나올 텐데. 나왔다.
어어.
얘네 맞나? 오케이. 그럼 이제 기드빈. 아니, 계약직 하는 도중에 붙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그거를 면접 때도 물어봤는데 근데 띵칠씨 어디 갔어요?
네. 어디 계세요? 잠깐만, 여기 <laughs> 동굴로 들어오세요.
아 <laughs> 아니, 아니. 아 알겠어, 알겠어.
그런 보상? 이런 걸로 막 돈도 주고 그런다는 거예요.
네. 어.
우리 찾았다. 칼림의 눈.
칼 칼리메는 주워야 돼요?
수다 떨면서 하니까 금방 하는데요?
수다 떨면 좋죠. 근데 네. <laughs> 편집 잘하세요.
어? 아.
<laughs>
<laughs>
저 잡담해도 돼요?
말씀하세요.
그 제가 정규직
이 가운데 있는 걸 모르고 뺑뺑 돌아서 가운데로 왔네.
음.
칼림의 뇌.
네. 주웠어요. 네.
이제 좀 빡센 구간은 어느 정도 지나갔어요.
음.
남부 크라스트로 오세요.
빡센 부분이 지났다고요?
네.
그렇게 안 빡셌던 것 같은데.
그쵸. 우리 얘기하다 보니까 그 아까 말한 거기 정글에서 길 찾는 게 되게 힘든데 우리가 waypoint 찍어놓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금방금방 한 것 같아요.
아. 네. 저는
네.
아직까지 안 죽은 제가 너무 멋져요.
한 번도 안 죽으셨나?
네.
오.
어쨌든 생명력을 잘 유지한다.
아, 하드코어로 해도 될 걸 그랬네요.
아 그건 아니죠.
<laughs>
<laughs> 너무 무섭잖아.
근데 이게 어느 정도 하다 보면은 좀 이제 다 알잖아요.
네.
이 퀘스트도 다 알고 이러니까.
네. 네. 네.
그래갖고 이게 어느 순간이 되면은 이제 막 졸립거든요.
네. 네.
특히 디아블로 3는 그게 되게 심했어요. 그래갖고 너무 안 스릴이 없으니까 별명이 막 수면제였거든요.
음.
디아블로 3는.
아.
근데 하드코어 모드를 제가 한번 해봤거든요.
네. 네.
그래서 디아블로 3 완전 다른 게임이더라고요.
네. 네.
그냥 완전 예, 이 체력 많이 깎이면은 진짜 내가 곧 죽을 것처럼 무섭고 거기선 예.
아. 근데 네. 네. 어. 근데 그렇게 지루하면 왜 해요? <laughs> 안 하면 되잖아.
<laughs>
<laughs>
아마 여기 하수도로 들어가야 될 거예요.
어. 되게 들어가기 싫은 데만 골라서 어디
<laughs> 여기. 이게 텔레포트가 원래 소서리스만 쓸 수 있는 스킬인데 저번에 우리 돌 꽂아갖고 갑옷 하나 만들었었잖아요.
네. 네네네.
그 갑옷들 중에 텔레포트를 쓸 수 있게 해주는 갑옷이 있어요.
오, 비싸겠다.
어떤 직업이든. 예. 아이템 이름이 수수께끼인데 그래서 약간 이 디아블로의 사실상 거의 최종적인 목표?
네.
그러니까 궁극적인 목표?
음.
사람들이 누구나 꿈에 약간 마음에 품는 목표 중에 하나가 그거예요.
아.
수수께끼 만들어 보기.
아. 구하기가 쉽지 않은가 봐요.
거기에 들어가는 돌 그 재료가 진짜 비싸요. 그게 아마 시즌 초반에는 현금으로 몇만 원 줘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오, 몇만 원밖에 안 해요?
그거 아이템. 네?
<laughs> 생각보다 또 싸네.
아니 지금 20년 지난 20년 지난 게임에 몇만 원 정도 시세가 있다는 거는 진짜 대단한 거죠.
네. 아. 아. 음. 나 같으면 산다. 몰랐어요.
여기 있다. 칼림의 심장.
맞아. 근데 스터디 카페 비싸. 저 지난번에 진짜 멍청한 짓 했거든요. 제가 말씀드렸나요?
뭐 어떤가요?
제가 스터디 카페 30 시간권을 끊었어요. 45,000원.
어.
그러고 이제 공부를 했는데 퇴실을 안 해 가지고 다음날 새벽에 갑자기 이용권 종료됐다고 문자가 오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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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그 20시간이 30시간? 이 깡으로 그냥 싹 다 카운트 된 거예요?
30 시간. 네.
퇴실 안 해서?
그렇죠. 그렇죠.
그거 얘기하지.
뭐 얘기하면 달라지나? <laughs> 제가 쓴 건데.
<laughs>
<laughs> 그냥 "아 그러셨군요.
아니,
아유 속상하셨겠네." 이러고 말지 않을까요?
아니 그래도 그냥 이렇게 말씀드리죠. 제가 너무 멍청한 사람이라 퇴실을 안 했다.
음.
좀 자신을 이렇게 낮추면서 하면 받아들여주지 않았을까요?
음. 그럴 걸 그랬네요.
<laughs> 얼마였는데요?
소중한 내 돈. 45,000원.
세상에. 와우, 그 돈이면 와우 2달, 3달도 할 수 있는 건데.
아, 요즘에 진짜 멍청한 짓을 많이 해요. 돈을 관리를 못 해.
너무 유복하게 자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
아. 아니에요. 지금 또 돈 번다고 그러나 봐요.
아, 와.
<laughs>
제발 여기 맞아라. 아, 맞다. 이쪽입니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복학이
네. 오 복학이래.
<laughs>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어 어쩜 좋아.
이제 2달? 3달? 작년 여름에 진짜 1년 쉬자 생각하고 했는데 1년이 진짜 너무 빨리 갔어.
네. 네.
제 인생에서 제일 빨리 간 1년인 것 같아요.
아 너무 빨라요. 아 그랬어요? 그 정도였어요?
네. 제가 작년 8월에 유튜브 8월 1일에 처음 시작했거든요.
아.
근데 벌써 지금 6월, 어?
아. 좀 있으면 1 년 되네요. 어. 좀 있으면 1 년 되네요.
시간이 진짜 빨리 갔어. 어떻게 갔는지도 모르겠어.
네.
그리고 하면서 지금 작년 8월부터 올해 6월까지 한 80개?
와.
영상? <laughs> 80개에서 90개 정도 만든 것 같아요, 지금.
와. <gasps> 아 진짜 많이 만들었다.
<laughs> 처음에 진짜 필 타가지고 이틀에 한 개씩 만들고 열심히 열심히 살았어요, 나름.
공장 아니에요? 예. 예. 아니 최소 1 주일에 1 씩이네.
아, 그쵸. 요새는 이제 일주일에 한 개는 무조건 이제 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는 진짜 이틀에 한 개씩 올렸었으니까.
그니까요. 멋있네요.
<laughs>
뭔가 그렇게 열심히 한다는 게.
돌이켜보면 막 진짜 1초도 쉬지 않고 막 그 정도는 절대 아니었거든요.
네. 네.
그래도 이렇게 약간 내가 정해놓은 그런 게 있어서 그런지 돌이켜보면 그래도 나름 성실히 했던 것 같아요.
네. 네. 뭔가 열심히 하는 건 다 멋있는 것 같아.
이게 나중에 좋은 자산이 되어준다면.
저도 공부를 하겠습니다. 되죠. 다 증거가 남았는데.
그니까. 그래서 또 뿌듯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네.
진짜 꼭 물어봐야지.
어떤 거요?
"디아블로 하셨어요?" 이런 거.
아, <laughs>
<laughs> 사원분들 만날 때마다 물어봐야지.
맞아. 아마 이것도 롤리님께 솔직히 크다고는 절대 말 못하겠고,
네. 네.
중소규모의 자산이 되지 않을까.
<laughs> 면접 가서 얘기하기 가능? 취미 뭐냐 디아블로입니다 가능?
어, <laughs>
아 왜 아.
아직 취직할 때까지 여유가 좀 있으시면 그렇게 얘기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어, <laughs> 취직 급한 거 아니면.
<laughs> 아.
음, 음.
근데 왜 이렇게 난장판이 됐죠?
아, 여기가 좀 <laughs> 어려워요. 그리고 써서 보시면.